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배우 손태영이 미운 우리 새끼 special guest로 이번 주에도 출연합니다. 미스코리아 입성 후 화제와 함께 연예계에 데뷔하여 얼굴을 알린 손태영인데요. 지금은 배우 권상우의 아내로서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로 살며 여전히 꾸준한 활동량을 선보이고 있는 손태영인데요. 배우 손태영을 비롯해서 김사랑, 이하늬, 고현정, 오현경, 염정아 등등 미스코리아 출신 국내 대표 배우들을 한자리에 모아봤어요. 김성령은 천구백팔십팔 년 미스코리아 진 출신 배우입니다. 함께 보실게요. 원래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미스코리아에 출전할 생각이었는데 전설의 천구백팔십칠 년도도 미스코리아 진 장윤정과 붙는 것이 도저히 승산이 없어 보여 이듬해에 출전 미스코리아 진을 차지한 일화가 있답니다. 다들 잘 아시다시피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김성경의 언니로도 유명한데요. 김성령, 김성경 두 사람은 방송에서 서로를 디스했다가 또 방송에서 서로 화해를 했던 것으로도 유명한 자매이기도 하죠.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 대회는 오현경과 고현정이라는 두 걸출한 스타를 배출한 대회로 유명합니다. 가운데 이름도 같은 두 출연자의 미스코리아 경쟁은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고 하는데요. 오현경이 미스코리아 진이었고 고현정이 미스코리아 선이었죠. 당시 두 사람은 미스코리아 배출의 산실인 세리 미용실과 마샬 미용실을 대표하는 경쟁자로 전통적으로 미스코리아를 다수 배출해낸 마샬 미용실이 전 대회인 천구백팔십팔 년 미스코리아 대회에서 김성령의 세리 미용실에게 진을 뺏기며 비장의 카드로 내놓은 카드가 바로 고현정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대회에서도 세리 미용실이 오현경이라는 카드로 이 회 연속으로 진을 차지하게 되고 전통의 마샬 미용실을 이 년 연속으로 꺾은 세리 미용실의 오현경은 최고의 미스코리아로 거듭나게 되죠. 오현경이 진으로 당선됐던 천구백팔십구 년의 미스코리아 선, 바로 고현정입니다. 다른 말이 필요 없는 유명한 배우인데요. 고현정은 미스코리아 당선 이후 활발한 활동, 그리고 이후 신세계 그룹 정용진 부회장과의 결혼과 이혼으로도 유명해졌죠. 이후 별 다른 활동이 없다 싶었는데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육일 느닷없이 에스비에스 파워에프엠 박선영의 시네타운에서 영화 구세주 리턴즈에 출연하는 배우 김성령과의 전화통화에서 오전 십일 시가 조금 넘은 시간에 음주 통화 논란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이십팔일 서울에서 태어나 올해 나이 만 사십사 세의 배우 염정아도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코리아 선에 당선된 후 연예계에 들어온 미스코리아 출신 국내 대표적인 여배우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미스코리아 출전 당시 염정아는 미용실 원장님 등의 추천이 아닌 자기가 직접 미용실을 찾아가서 지원을 한 일명 셀프 추천이었고 자신감도 충만해서 당연히 진이 될 것이라고 믿었는데 이 등 인선이 되어서 실망이 아주 컸다고 하네요. 배우 손태영은 천구백팔십 년 팔월 십구일 대구 태생입니다. 고등학교 졸업까지 쭉 대구에서 자라다 상명대학교 무용예술학과에 입학하던 해인 지난 이천 년 미스코리아에 나가 미에 당선되었습니다. 당시 대회날 아침부터 우승 연습을 너무 해서 얼굴에 경련이 일어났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그해 진은 김사랑이었어요. 재밌는 것은 손태영의 두 살 위 친언니 솔혜임도 미스코리아 출신입니다. 자매가 둘 다 미스코리아 출신인데요. 손태영의 언니 솔혜임은 손태영보다 활래 빠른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에 미스코리아에 나가서 미스코리아 한국일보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이후 동생은 미스코리아 경력을 바탕으로 배우로 성장하게 되고 언니인 솔혜임은 지난 이천칠 년 피아니스트 이루마와 결혼식을 올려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연예계 대표 동안 페이스로 유명한 누구보다도 사랑스러운 연예인 김사랑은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위에 손태영 편에서 저도 얘기했듯 이천 년 미스코리아 진이 바로 김사랑인데요. 손태영과는 두 살 차이입니다. 이천 년 미스코리아 대회는 어쩌면 미스코리아 대회가 인터넷 시대에 접어들며 과거의 유산이 된 현재 손태영을 포함 김사랑까지 마지막 미스코리아의 수혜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김사랑은 미스코리아 당선 이후 당연한 수순으로 여러 영화, 드라마에 출연하며 미스코리아 출신 배우로서 명성을 이어가지만 생각했던 것보다 시장 반응은 냉랭했고 지난 이천팔 년 이후 거의 은퇴한 것이 아니냐고 할 정도로 소리 소문 없이 살아가며 흘러간 연예인 신세가 되지만 그러나 바로 그 작품 시크릿 가든에서 씨에프 감독 윤슬 역을 맡아 장정 은퇴 배우 김사랑이 다시 부상하게 되었고 최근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며 역시 김사랑이다는 환호와 함께 다시 한번 전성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삼월 이일 서울에서 태어난 배우 이하늬는 서울대 국악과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 같은 과 대학원에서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어머니는 인간모형문화재 이십삼 호인 국악인 문재숙 교수로 이화여대에 재직하고 있고 아버지는 국가정보원 제이 차장과 경찰청 수사국 국장 등을 역임한 엘리트 공무원 이상업 씨의 외삼촌은 육선의 문희상 더불어민주당 의원일 정도로 로열 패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하늬는 스물다섯 살의 약간 늦은 나이에 우연한 기회로 이천육 년 제오십 회 미스코리아에 나가 진에 당선되고 이등회 미스 유니버스에서 사 위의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미스코리아 서울 진으로 출전한 이하늬는 미스 인천 진 박샤론과 최종 경쟁 끝에 미스코리아 진에 올라 왕관을 썼죠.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